예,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, 아, 십사 일 휴온스글로벌 쌍봉입니다. 쌍봉. 약간 이쪽이 높지만 쌍봉입니다. 아, 요때쯤에 어떤 분이 장대 음봉 나왔는데 자산운용사에서 일한다는 분이 저한테 분석 좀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아, 이거 장대 음봉은 안 좋고 이거 회복하려면 시간이 걸리겠는데 했는데 바로 회복하고 전 고점보다 더 높이 가더라고요. 근데 뭔가 그분은 뭔가 휴온스 글로벌하고 뭔가 딜이 있다는 식으로 자세한 얘기는 모르, 안 하는데 뭔가 딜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뭔가 이게 작전. 근데 그 사람도 주니어기 때문에 그런지 여기서 여기서 폭락할 때는 당황했던 것 같아요. 저 뭐 회사에다가 물어봤는데 악재는 없다고 했다는 둥 그랬는데 나는 요 장대 음봉이 기분 나빠서 왠지 쳐다보기 싫더라고요. 근데 결과적으로 여기 백이십일 선 지지하더니 샤샤샤샤샤 샤샤샤샤 <laughs> 예, 그러더니 여기, 예, 고점 찍고, 예, 여기서 여기 쌍봉이죠? 쌍봉 찍고 오늘, 예, 큰 하락 나왔습니다. 예, 이거는 내일도 음봉입니다. 거의 그렇습니다. 예, 음봉은 음봉을 부릅니다. 다만 여기 백이십일 선, 육십일 선을 이탈해도 백이십일 선은 지켜줄지, 또 크게 보면 또 헤드앤숄더, 머리, 어깨, 어깨, 이쪽 어깨를 만들 수 있죠. 백이십일 선은 이탈하지 말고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. 음, 오늘 하락은 좀 많이 나와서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. 예, 구 퍼센트 넘게 사천억, 사천팔백억. 그래서 고점에서는 항상 매도하고 저점에서는 매수. 여기서, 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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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 백이십일 선 이탈하면 매도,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면 매수해 볼 만하고, 다시 여기 또 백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면 다시 또 매수해서 헤드앤숄더를 노려볼 만하겠죠. 휴온스글로벌 종목 차트 분석 끝입니다. 예, 제 분석, 아, 저는 뭐 상승 종목 분석도 합니다. 여기, 예, 육십일 선을 여러 번 터치해 주는 거는 큰, 예, 예, 좋은 징조입니다. 음, 여러 번 지-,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다가 샥, 예, 여기 또 한번 앞파동이 크면 뒷파동도 크거나 작거나, 예, 제가 보기에는 한 번 더 헤드앤숄더 만들지 않을까. 예, 육십일 선이 이탈할 것 같고 백이십일 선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. 이상입니다.